요즘 수원에서 여기저기 많이 생기는 칼국수집이 하나 있죠. 바로 선비칼국수라는 곳인데 체인점인가 봅니다. 삼성전기 그 삼성전자 전문, 전기 전문 뭐 요쪽 그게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데 있잖아요. 뭐 기숙사길이라고 해야 되나? 이쪽에 이 층에 그 위치해 있는데 어, 배가 고픈데 한번 들려봤어요. 배고픈 김에. 근데 이 바지락 칼국수 아주 아주 큰 그릇에 듬뿍 들어가 있더라고요. 김치도 겉절이가 뭐 진한 겉절이 맛이 좋았고요. 어, 두 시 좀 넘어서 가서 요 일대가 두 시가 좀 넘으면 문을 닫아요. 뭐 브레이크 타임인데 아, 이 집은 계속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좋았고요. 아, 면발도 직접 뽑는 건지 수제면 같았어요. 쫄깃하고 육수의 시원함하고 아주 잘 어울리더라고요. 어, 후루룩 후루룩. <laughs> 예, 한 젓가락 두 젓가락 먹어도 잘 줄지 않는 그런 양이었어요. 김치도 진한 것이 겉절이가 칼국수하고 아주 찰떡궁합, 예, 궁합이 아주 잘 맞았고요. 예, 밥도 하나 시켜서 먹습니다. 아, 공깃밥, 그러니까 밥은 무한리필이에요. 그 국물이 상당히 많은데 와, 여기 밥 한 세 공기를 말아도 될 그런 국물 양입니다. 그러니까 배고플 때 찾아가면은 아주 행복한 곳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저절로 들더라고요. 어, 계속 후루룩 후루룩 먹어도 보세요. 안 줄잖아요, 양이. 그 벌써 엄청난 양은 아닌데 이게 엄청난 양으로 느껴집니다. 먹어도 먹어도 안 줄면 그런 거 아닌가? 육수의 시원함과 계속해서 먹는 겉절이의 그 매콤, 매콤한 맛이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자, 공깃밥 하나 더 말아봅니다. 음, 꾹꾹 눌러서 말아 먹는데요. 아, 이거 보세요. 그대로잖아, 국물. 이거 더 추가한 거 아닙니다, 국물을. 그런데도 이게 국물이 넉넉해요. 시원한 바지락의 육수와 어, 밥을 말아먹는 전분이 싹 이렇게 스며들면서 밥알 한 알 한 알에 바지락의 그 바다 내음이 스며드는 거기에 이제 칼칼한 양념 다대기를 넣으니까 아주 아주 개운해지고 또 이 추운 겨울에 후끈해지는 그런 음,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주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또 집사람하고도 같이 한번 찾아와서 또 맛있게 먹어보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. 음, 집사람을 기다리면서 어, 먹었던 혼밥을 했던 그런 날이었네요. 아주 맛있게 잘 먹었고요. 항상 음, 번창하시길 바랍니다. 선비칼국수 맛있네요. 잘 먹었습니다.